안녕하세요. 음성 미래공인 이인희입니다. 문의는 010-8827-4046번으로 매물번호 141298을 불러주시고 방문을 하실 경우 도착 2-3시간 전에 전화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시골 마을과는 떨어져 있고 주택 뒤편 동측으로 구거를 따라 도랑물이 흐르고 동측과 서측으로는 종중산에 둘러싸여 있는 2021년 12월 28일에 사용 승인된 신축급 2층 경량철골조 전원주택입니다. 주택까지의 접근성은 도로를 따라서 서울 만남의 광장 휴게소에서 85.4km, 감곡장호원 KTX역에서 3.2km, 음성군 감곡TG에서 3.2km, 감곡면사무소에서 1.9km, 장호원읍에서 4.3km 거리이고 2차선에서는 250m 들어오는 곳으로 도로는 서측으로 국유지인 구거로 3m 포장되어 있습니다. 행정구역은 충북 음성군 감곡면 오향리로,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주거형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건폐율과 용적률은 최대 50%와 125%이고 지목은 대지로 대지 면적은 426제곱미터 128.86평입니다. 채마밭은 주택 앞으로 2평 정도 있고 채마밭이 더 필요하시면 앞 잔디를 걷어내고 사용하시면 될 듯합니다. 주택 주변은 주택 앞서측과 뒤동측으로 종종산이 있고 동측으로는 구거를 따라 도랑물도 흐릅니다. 북측으로는 복숭아과수원이 있고 남측으로는 전원주택 10채가 있는 곳으로 시골 마을과는 떨어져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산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2021년 12월 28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 2층 주택으로 주택 면적은 1층 90.77제곱미터 27.45평과 2층 40.14제곱미터 12.14평으로 주택 연면적은 130.91제곱미터 39.6평입니다. 그리고 주차장 31.39제곱미터 9.49평이 있어 전체 건물 연면적은 162.3제곱미터 49평입니다. 2021년 사용 승인된 2층 전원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주택 중앙에 거실이 있고 거실에는 화목난로 설치되어 있고 창호는 서측으로 있습니다. 2층 전원주택으로 거실 층고는 높아 개방감은 아주 좋습니다. 거실 좌측 주택 북측 중앙 부분으로 가면 세탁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다시 거실로 나와 거실 뒤편으로는 주방이 있고 취사는 전기를 사용 중이고 싱크대 우측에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주방 좌측 세탁실 뒤편으로 다용도실이 있고 주택은 신축급으로 싱크대, 벽, 바닥 등은 손 보실 곳은 없어 보입니다. 주방 우측 주택 남동측으로 1층 욕실이 있고 욕실 남측에 있는 문을 열면 안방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안방 영상으로 안방 창호는 서측으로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있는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주택 남동측으로 2층 방이 하나 있습니다. 2층 방도 창문은 서측으로 있습니다. 2층 방에도 욕실이 하나 딸려 있어 욕실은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씩 있습니다. 2층에서 바라보이는 동측 풍경도 고즈넉해 보이는 신축급 전원주택으로 주택 내부는 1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주방과 거실, 세탁실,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 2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로 방은 2개, 욕실도 2개입니다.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수도는 광역상수도. 주차장은 앞마당에 있고 입주는 협의 필요합니다. 대지 면적 129평, 건물 면적 40평, 매매 가격은 2억 9,800만 원으로 고정가격이고 서울 만남의 광장에서 도로 따라 85.4km로 수도권에서 접근성 좋고 원주민들과 부딪힐 일 없는 곳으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로 오실 때는 010-8827-4046번으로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고 문의 시에는 매물번호 141298을 불러주세요. 면적, 가격 등은 아래 더보기에서 타임 표시 부분이나 챕터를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